안녕하세요. 사주 전문가 그림자입니다. 먼저는 이제 쌍둥이 사주를 갖고 나와서 제가 이제 풀어드렸는데, 오늘은 경자년에 대해서 물어보는 사람 많아서 제가 이 방송을 안 하려다가 이제 경자년에 대해서 다뤄보는 방송으로 잡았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2020년 경자년은 미리 예측할 수 있다 이렇게 썼는데요. 맞는 말입니다. 2020년 경자년을 미리 예측할 수 있었어요. 그런데 아무도, 그 누구도 사주에서 2020년 경자년에 대해서 경자년이 오면 뭐 쥐띠해가 오면 어떨 것이다, 아니면 경자년에 뭐 무인달이 오면 어떻게, 갑일간은 어떻게 할 것이다, 목일간은 어떻게 할 것이다, 이런 식으로만 사주를 풀었지 아무도 이 경자년에 대해서 정확하게 논하는 사람이 없어서 이게 이제 사주하고 국운하고는 틀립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경자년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해드리기로 하고 오늘 이제 경자년 운세에 대해서 제가 가지고 나왔습니다. 오늘이 지나면 오늘 자체가 내일이 역사가 됩니다. 그런 것처럼 지난 과거에 지나간 역사의 데이터를 가지고 분석을 해보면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그 방법을 써서 이 경자년에 대해서 오늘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근데 이 방법 역시 저도 토정 이재암 선생님이 쓰신 토정가장결이란 책이 있어요. 그건 국운을 보는 거예요. 거기서 제가 이제 공부를 좀 했어요. 그래서 그걸 가지고 바탕으로 해서 데이터를 뽑아 보니까 일치하기 때문에 여러분한테 소개해 드립니다. 그럼 잘 보십시오. 2020년 경자년 미리 예측할 수 있다. 제가 이렇게 제목을 잡았는데, 2020년 경자년 운세와 개인 운세예요. 그러니까 이 2020년이라는 국운이 있어요. 이게 나라 운입니다. 나라의 운이 있고 개인의 운이 있어요. 개개인의, 그러니까 한 사람 한 사람에 속하는 개인의 운이 있어요. 이렇게 별도로 봐야 돼요. 근데 사주책에서도 이제 물론 많이들 공부하겠지만 이런 유튜버나 이런 데서 보면 갑목일주가 경자년에 뭐 어떻다, 을목일주가 경자년에 어떻다, 그건 말이 안 돼요. 우리나라 천간이 10개인데 딱 10자예요. 그럼 그걸 나누게 하면 500만 명이 갑목일주예요. 그럼 500만 명이 갑목일주가 다 그 경자년이 다 같다고 보는 겁니까? 사주는 8자를 다 봤을 때 그때 그게 일치하는 거지, 갑목일주가 경자년이 어떠고 을목일주가 경자년이 어떠고 이런 건 터무니없는 소리예요. 제가 항상 그게 답답해서 이제 이 방송을 하는 건데요. 예를 들어서 지금 지구상의 인구가 70억이 넘는데 그러면 7억이 넘는 인구가 갑목일주예요. 그럼 그들이 다 똑같아요?
근데 그렇게 해석을 한다는 게 너무 아이러니해서 제가 이제 오늘 이제 경자년, 물론 앞으로도 이제 그거에 대해 설명을 드리겠지만 경자년이 다 같은 경자년이 아니다. 그걸 말씀드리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국운부터 말씀드릴게요. 경자년 국운, 아까 이제 제목에서 봤듯이 미리 예측할 수 있다 그랬는데, 예, 예측 가능합니다. 보십시오. 이건 토정 이지함 선생님의 토정 가장결. 이게 국운을 보는 거예요. 그리고 월령도는 개인을 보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리는 건 이 토정 가장결에 나온 이론 가지고 제가 공부한 거를 여러분들한테 이제 설명을 해드리는 거예요. 그 설명이 이 신자진 연운을 조심하라 이렇게 나왔어요. 근데 이제 신자진에 대해서 이제 말이 좀 긴데 제가 그냥 간략하게 조심하라로 그냥 단어를 줄였습니다. 그래서 신자진 연운이 오면 조심하라. 이게 이제 토정가장결에서 토정 이지함 선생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왜 조심해야 되는지는 이제 여러분들이 그냥 사주적으로 저게 무슨 말인가 그러는데 이게 데이터적으로 딱 맞아요. 그 데이터를 보여주기 위해서 여러분들한테 오늘 제가 2020년 그냥 시간도 많이 갔는데 안 하려고 그랬어요. 근데 하도 물어보는 사람이 많아서 제가 그냥 경자년 오늘 하는 거예요. 자, 2020년 지금 경자년이에요. 내년이 2011년 신축년입니다. 그러면 자, 지나간 역사를 보겠어요. 2008년이 무자년이었어요. 2009년이 기축년이었어요. 국운은 2년씩 보는 겁니다. 2년씩 보는 게 국운이에요. 그러니까 올해 한 해 한 해보다 국운은 둘 단위로 봐요. 그러니까 자년, 축년을 같이 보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2년씩 끊었어요. 그리고 이게 이제 지금이고 12년 전엔 이거고요. 또 12년 전엔 1999년이에요. 그래서 요 36년을 갖고 나왔는데 얼마나 데이터가 맞는지 보십시오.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이때도 병자년 정축년이에요. 그래서 자년만 오면 조심하라 그랬는데 올해 이제 저는 되게 힘들 거라고 작년에 제가 예측을 많이 했어요. 물어본 사람들한테 올해 많이 힘들 거다. 그러니까 항상 조심하고 투자하는데 잘 살펴보고 신중하게 계산해서 해라. 내가 이런 말을 많이 했어요. 그리고 웬만하면 투자하지 말아라. 그런 말을 많이 했는데 올해 이제 전 세계적으로 이제 코로나가 퍼져가지고 이제 세계 경제가 아주 힘들어졌어요. 그런 해가 이제 올해예요. 이 여파가 내년까지 갈 거라고 저는 봅니다. 왜? 국운은 2년씩 보는 거기 때문에 1년을 논하는 게 아니고요. 그러면 이 데이터, 먼저 통계학적으로 데이터를 그럼 전년도를 한번 볼게요. 12년도에 이 GDN은 어땠나? 이 무자년, 기축년. 이때 미국에서 리먼 사태가 터졌습니다.
이때 리먼 사태가 터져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어려워했어요. 이제 경제적인 이제 미국의 투자 회사인데 모기지론 그게 이제 잘못돼가지고 다 전부 다 연결이 돼갖고 유럽까지도 그 여파가 갔는데, 그 바람에 이제 우리나라 집값도 많이 떨어지고 이제 주식하시는 분들도 그런 것도 많이 떨어지시고 그랬고, 요때가 이제 되게 힘들었어요. 그럼 보세요. 경자년이 그랬는데 무자년 역시 리먼 사태를 맞아서 어려운 사태가 왔어요. 그러면 그 12년 뒤에 1996년과 1997년은 어땠냐? 이때도 쥐띠예요. 소띠. 이때 우리가 IMF를 맞았습니다. 이때 IMF를 맞았어요. 보세요. 데이터로. 이걸 본다면 아, 쥐띠가 오면 어떻다는구나 미리 예측할 수 다 있잖아요. 근데 그 누구도 이런 말을 안 해요. 그러니까 옛 고서를 보면서 이게 이제 토정 이잠 선생님이 이제 남기신 건데 신자진 해는 조심하라고. 정확하잖아요. 12년마다 오는 거. 월가에서도 뭐라 그러는지 아세요? 월가에서도 11년 몇 개월, 이제 뒤에 몇 개월은 이제 정확히 따지지 않고 11년 몇 개월마다 이게 위기가 오는 것 같다. 이렇게 그 월가에서도 그렇게 말을 할 정도로 통계를 잡았어요. 올해 경자년만 뭐 들어오면 누구는 대운이 들어온다, 복이 좋다, 누구는 뭘 조심해라 이런 소리만 하지, 이런 걸 하나도 과거의 데이터는 전혀 사용을 안 하고 무조건 경자년에 대해서만 말을 해요. 그게 모순된 거예요. 근데 올해 조심하셔야 돼요. 신축년, 내년까지 갑니다. 그리고 무자년 때 보셨잖아요. 2008년 무자년 기축년, 이때 리먼 사태 터졌어요. 그리고 병자년, 정축년에 이때 어땠어요? IMF 터져서 우리나라 그냥 금모으기 운동하고 난리 났었잖아요. 삼성전자가 그냥 뭐 2만 원인가 얼마 때까지 주저앉고 주식시장은 막 붕괴되고, 외국에서 IMF 아니면 못 빠져나갔죠. 돈 빌리러 다니고. 그때 사업 망한 사람 많습니다. 그게 병자년이에요. 쥐띠예요. 그리고 같이 요때 경제가 어려워서 정축년에 IMF를 우리가 맞은 거예요. 그래서 국운은 이잠 선생님이 2년씩 보라 그랬어요. 2년씩 보는 걸로 이제 기록돼 있어요. 그래서 저도 2년씩 잘라봅니다. 그래서 경자년하고 신축년. 그래서 내년도 좀 힘들 거예요. 이 여파가 계속 가서. 그러니까 제가 이제 여러분들이 주변에서 이제 많이들 경자년 뭐 예를 들어서 신축년 이렇게 얘기하는데, 저는 이제 이거 일단은 국운입니다. 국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개개인의 운은 8자를 다 봐야 나와요. 경자년 하나 갖고 개인의 운을 비교한다는 건 이건 말도 안 되는 어불성설이에요. 그러니까 좀 신중하게 좀 사주에 접해 주셨으면 좋겠고, 이렇게 역사로 보니까 데이터가 있잖아요. 제가 통계학이라 그러잖아요. 이걸 통계학이다, 사주도. 근데 이렇게 데이터가 있는 걸 맞춰보면 이걸 통계를 내니까 딱 맞잖아요. 이게 제가 항상 말하잖아요. 사주는 우주 변화의 원리라고. 지구가 태양을 중심으로 공전하면서 사계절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봄이 오고 여름이 오고 가을이 오고 겨울이 오면 또다시 봄이 오고 여름이 오고 가을이 오고 겨울이 와요. 그렇게 반복되는 겁니다. 그래서 역사도 반복됩니다. 반복되는데 문화만 발전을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옛 시절엔 전쟁을 하면 칼로 했잖아요. 근데 지금은 전쟁을 하면 총으로 하잖아요. 그렇게 변하듯이 문화만 계속 발전하지, 이 음양오행의 법칙은 거의 통계학적으로 일치합니다. 그래서 컴퓨터 쓰고 핸드폰 쓰고 문화는 많이 발전했어요. 그렇지만 역사는 돌고 도는 겁니다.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갑목일주가 이제 예를 들어서 올해가 경자년이잖아요. 그러면 이거 개인운입니다. 이 갑목일주가 어디가 뭐가 앉은지 모르고 올해 이 경자년을 여기다 갖다 비유를 해서 말을 해요. 이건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물론 이제 개중에 이렇게 설명하다가 잘하는 분들도 계세요. 그런데 한쪽으로 자꾸 치우치니까 제가 아, 안 되겠다, 경자년 안 하려고 그랬는데 제가 이렇게 갖고 나왔어요. 그러면 경제가 이렇게 힘들어지는데 어떻게 될 것이냐, 걱정들 많이 하실 거예요. 근데 저는 그런 게 있어요. 누구에게나 화가, 누구에게 화는 어떤 이에게 복이 됩니다. 그리고 어떤 이의 복은 누구에게 화가 됩니다. 그래서 전화위복이란 말이 있어요. 그래서 어려운 시국에도 돈을 버는 사람은 법니다. 요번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코로나 사태 이렇게 터졌을 때도 여러분들 보세요. 마스크 장사는 물론 이제 돈을 많이 벌었지만 그걸 떠나서 그 외 사업들도 보세요. 배달업이 큰데든지 그런 게 이렇게 다시 또 거기에 맞는 형성돼 갖고 돈을 버는 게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전화위복이라는 말을 참 많이 써요. 그래서 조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누구의 화는 이제 어떤 이에게 복이 되고 또 어떤 이의 복은 또 누군가의 화가 됩니다. 세상을 이렇게 돌고 도는 거예요. 그러니까 좀 기운 내셔가지고 올해 경자년하고 신축년 내년까지 힘들다 그러셔도 그때만 지나면 이렇게 나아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힘들 내시고, 그러면 어떻게 빠져나갈까나 이제 사람들이 이제 그런 말을 많이 물어봐요. 내가 안 좋은 때, 그럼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그러면 저는 자중하는 게 가장 큰 노력입니다. 욕심 부리지 말고 자중하는 게. 경자년, 내년 신축년 잘 헤쳐나가리라고 믿습니다. 그것만 잘 헤쳐나가시면 그러면 다시 또 좋은 날이 오겠죠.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